그런데 이런 SWOT라고 하는 부분에서요, 우리들이 요즘은 쓰리 씨라고 하는 사고로 변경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회와 위협이라고 하는 외부 환경적인 부분들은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국내 정세뿐만 아니라 시장과 고객의 변화와 경쟁사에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까지 전부 다, 다 포괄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요, 자사는 강점과 약점으로 나타나고 있죠. 강점과 약점에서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부분을 자사라고 하는 측면 하나만 가지고 있는데요. 기회와 위협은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대칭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사라고 하는 측면을 놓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장, 즉 고객들이 있는 부분들을 또 하나의 축으로 놓고, 그리고 우리와 경쟁에 놓여있는 경쟁자라고 하는 축을 세 가지를 분리해서 놓는 겁니다. 이걸 우리들이 쓰리 씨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SWOT 분석에서 우리들이 지금 SWOT에서 쓰리 씨로 바뀌어가는 좀 분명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고객에서 우리들이 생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요, 그 관점으로 생각한다. 시장에 대한 규모, 시장이 어떻게 성장이 되는지, 그리고 그들이 그 안에서 어떠한 니즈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해야 될 것 같죠. 그게 바로 우리들이 쓰리 씨 관점으로 생각을 펼치자라고 하는 첫 번째 고객 관점이 될 것 같고요. 우리들이 자사가 가지고 있는 건 우리들이 내부적인 환경뿐만 아니라 기술 역량, 그리고 우리들이 어떠한 모습을 바라볼 것이라고 하는 기업 목표, 그리고 시장 내에서 우리 상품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에 대한 시장 성장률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와 같이 고객, 즉 시장과 더불어서 경쟁할 수 있는 경쟁자는요, 현재의 경쟁자뿐만 아니라 잠재적인 경쟁자들도 우리들이 같이 살펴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한번 보자고요. 이익률 일 퍼센트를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나요? 이걸 쓰리 씨의 관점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이익률 일 퍼센트 증가, 첫 번째 고객의 관점. 상품은 충분히 고객을 만족시킬 수 있나, 만족시키고 있는가라고 하는 측면이 될 것 같고요. 또 고객의 다른 니즈는 우리들이 충분히 충족시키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경쟁의 관점이라고 하는 부분들은요, 전단지 또는 프로모션 측면에 경쟁에서 혹시 지고 있는 것은 어떤 것인지, 그런 것들은 많은지 적은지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매장의 매력도, 이런 부분들도요, 경쟁에서 지고 있지 않은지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세의 관점은 비용 절감에 대한 여지는 없는지, 종업원의 스킬은 또 충분한지, 그런 수준은 우리들이 만족할 만한 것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이죠. 즉, 이익률을 일 퍼센트만 증가한다 하더라도요, 우리들이 이렇게 세 가지의 관점으로 확산시키고 범주를 결정하는 부분들이 올바르게 그리고 제대로 그것을 분석하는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을 보고 경쟁사를 보면서 자사의 대응 방안을 바로 결정하게 되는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